안녕하세요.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왔습니다. 하루 종일 비가 오다가 오후 여섯 시쯤부터 눈이 오기 시작해서 밤새도록 눈이 왔는데요. 엄청난 눈이 왔습니다. 제가 이곳에 와서 귀촌 생활을 시작한 지가 육 년이 됐는데요. 육 년 동안에 처음으로 이렇게 눈이 많이 온, 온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삼월 달에 이렇게 눈이 많이 온 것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나뭇가지가 전부 다 땅에 달 지경입니다. 굉장히 많이 쌓였죠. 눈이 정말, 어, 최근 들어서는 음, 가장 많이 온 것 같습니다. 네, 장독대에도 눈이 뭐 엄청나게 쌓였고요. 나뭇가지가 이렇게 휘어질 정도로 많이 와서 걱정입니다. 나뭇가지가 부러지지 않을까 지금 걱정하고 있습니다. 계단도 지금 내려갈 수 없을 정도로 눈이 쌓였습니다. 눈을 치워야 되는데 엄두가 나질 않습니다. 이거, 어, 몇 시간 오늘 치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계단도 엄청나게 쌓였죠. 이걸 다 치워야 되는데 치울 엄두가 안 나네요.
그래도 다행히 기온이 많이 내려가지 않아서 천만다행입니다. 기온이 많이 내려갔으면 이 눈이 얼어서 상당히 그 눈 치우기도 힘들고 할 텐데 기온이 다행히 많이 내려가지는 않았습니다.
아니 이거 눈이 뭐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아이고.
이 자동차에도 이렇게 눈이 쌓여서 차가 보이질 않습니다. 많이 쌓였죠. 길에도 지금 한 사람이 지나간 것 같은데 어, 도저히 눈을 치울 여력이 없습니다. 이곳에는 어르신들만 많이 살기 때문에 이 눈을 치우기가 힘듭니다. 예, 발자국을 보니까 어, 몇 사람이 지나간 것 같네요. 트랙터에도 이렇게 눈이 많이 쌓이었습니다. 삼월 달에 이런 광경을 보는 게 쉽지 않은데요. 정말 그 삼월 일일 날 기습 폭설이 내려서 정말 멋진 광경을 보기는 하지만 이 눈 치울 일이 걱정입니다. 엄청나게 왔습니다. 지금 제설차가 시골에도 어, 제설 작업을 하는데 음, 전화를 해보니까 눈이 워낙 많이 와서 여기까지 오려면 몇 시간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감사하게도 이렇게 삼월 달에 멋진 설경을 감상하게 돼서 너무 또 한편으로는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논에도 밭에도 엄청난 눈이 쌓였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금년에 눈이 많이 오면은 풍년이 든다고 그러는데, 예, 금년 한 해 정말 농사가 풍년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파라솔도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다 휘어져서 이거, 어, 걱정입니다. 예, 소나무 가지가 부러질 지경입니다. 저희 집에 개들도 눈이 하도 많이 와서 좀 놀란 눈치입니다. 소나무 가지가 늘어져서 땅에 거의 닿을 것 같습니다. 닭장 앞에도 눈이 완전히 쌓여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나뭇가지 위에도 이렇게 눈이 쌓여서 보기는 좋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침까지. 우선은 사람이 다니는 길부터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눈이 많이 쌓였죠. 많이 쌓였다는 것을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집 뒤에 이렇게 나무에 쌓인 모습인데요. 어, 정말 굉장히 많이 왔네요.
이런 모습은 한겨울에도 사실 보기가 힘든데 이렇게 삼월 달에 이렇게 본다는 것은 참으로 어, 더 힘든 일이죠. 더 힘든 일인데 실제로 이렇게 힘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아침에. 예, 앙상한 나무까지 이렇게 눈이 쌓여서 정말 멋있습니다. 혼자 보기가 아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그, 할 계획입니다. 정말 이런 설경은 일 년에 한번 볼까 말까 한 그런 설경인데요. 삼월 달에 참, 음, 이렇게 아름다운 설경을 보니까 더, 어, 멋진 것 같습니다. 시골에 와서 살아보니까 또 이런 그 재미도 있습니다. 이렇게 눈이 오면 아름다운 설경을 감상할 수도 있고 여유롭게, 어, 눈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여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 도시에서는 그 눈이 오면은, 어, 교통 체증이 일어나고 또 여러 가지로 불편하기 때문에, 어, 눈을 이렇게 즐긴다는 것은, 어, 힘들죠. 그런데 시골에서는 이런 또 아름다운 정취를 느낄 수 있어서, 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예, 제설차가 도착했습니다. 제설차가. 제설차가 트랙터입니다. 여기는 예, 트랙터가 여러 가지 에, 일을 합니다. 논일도 하고 또 밭일도 하고 또 물건을 운반하기도 하고 겨울에 이렇게 눈도 치우고 트랙터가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예, 트랙터가 와서 한번 밀어주니까 완전히 제설이, 예, 끝나는 것 같습니다. 장비의 힘이라는 게 대단하죠. 사람 수백 명이 할 일을 잠깐 사이면 할 수가 있으니까 정말 기계의 힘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어, 제설 작업이 다 끝났네요. 눈이 하도 많이 와서 눈을 다 치운다는 것은 힘들고 이렇게 사람이 다니는 길만 우선 내놨습니다. 이제 이 눈이 녹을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눈이 녹을 동안에 계속해서 또 이렇게 설경을 감상하면서 천천히 눈이 녹는 것을 기다리는 것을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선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길만 터놨습니다. 이 눈을 다 치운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